테마파크 퍼스트가든 회장 김창희는 다음 달 5일까지 공식 서포터즈 퍼스트드림 일기를 모집을 실시한다고 20일 밝혔다. 퍼스트드림 일기는 다음 달부터 10월까지 4개월여에 걸쳐 활동한다. 국내에 거주하는 19세 이상의 성인이라면 누구나 신청 가능하다. 음. 특히 퍼스트 드림 일기는 한류 관광 콘텐츠를 비롯해 다양한 마케팅 실전 경험을 쌓을 수 있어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 활동이 활발한 사람이라면 누구나 관심 갖고 도전해볼 만하다는 게 퍼스트 가든 관계자의 설명이다. 이에 관하여 퍼스트 가든 관계자는 런닝맨, 슈퍼맨이 돌아왔다, SBS 인기가요, TVN 어비스 등이 촬영된 유명 한류 관광 명소를 알리고. 프로그램을 기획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이라고 말했다. 퍼스트 가든 김창희 회장은 모집 시작부터 많은 분들이 지원과 함께 아이디어를 제안해 주셔서 기대감이 크다. 많은 지원을 바란다고 말했다. 퍼스트 드림 일기 모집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퍼스트 가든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다. 사진 퍼스트 가든